네? 요거, 요 맨, 맨 밑에 거 한 몇 번 눌러줘요.
아, 동그라미요. 네.
자, 점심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려 경례!
즐거웠어요? 즐거웠으면 가만히 있어.
어머, 어디서 뻐꾸기가 이렇게 울어. 수고하셨어요, 아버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쪽으로 많이 들었죠?
아버님 식사 맛있게 하셔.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 식사 맛있게 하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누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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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이거 이거.
구월달에 박수 한번,
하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
남문에서 봬요.
아, 얼씨 좋다. 악수.
남문에서 봬요.
갑시다.
아이고. 자, 이제 남문에서 봐요. 남문에서.
남문에서 봬요. 이제
남문에서 잘 보자.
아, 그래요?
꼼짝 꼼짝.
잘 됐네.
<laughs> 자, 자, 웃어야 건강하대요.
남문에서 봬요 이제.
그죠?
구월부터 남문으로 주시잖아.
웃어야 건강해. 예.
이제 우리 걸로 가야 돼. 남문에서 봬요. 건강하시고 어르신.
어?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디 와? 오라 그럴까 봐요, 난 지금.
아, 다들 그거지?
우리만 다 먹어요?
아, 또 봬요. 그래, 이 양이 바빠서 못 왔어. 알죠? 날라리도 바빠서 못 왔고, 딸내미도 못 왔어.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건강하십시오. 네.
미양 씨는 어디 갔대요?
어, 집안일 있어서 바빠서 못 왔어.
집 앞에
자, 예, 남문에서 봐요, 남문에서.
이따가 회장님하고 반장님 걸로 오신대.
예.